안녕하세요 뻘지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콩순이 컴퓨터를 언박싱 했었는데요 끝날 때 이대로 끝나면 뻘짓연구소가 아니라고 했었죠 자 어떻게 볼 거냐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대로 개조를 해 가지고 게임을 해볼 겁니다 일단 어떻게 할지는 한번 뜯고 생각을 해보죠. 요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상단에는 나사 4개, 그리고 하단에 여기 나사가 좀 있기 때문에 요것만 한번 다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뒷면을 이렇게 풀어주고요. 선이 있어가지고, 요 분해할 때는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아래쪽이 얘가 이제 키보드가 되겠죠. 이 키보드도 한번 나사를 풀어가지고 한번 앞통수를 보겠습니다. 나사를 제거하면, 어, 요렇게, 어, 키보드가 나오고요. 이게 뭐가 많아 보이는데, 원리 자체는 여기 동그란 데 있죠. 그냥 여기 위에, 딱 눌리면 전기적으로 인식이 돼가지고 신호가 가는 겁니다 일반적인 좀 러버돔 그런 키보드류라고 보시면 돼요 하판은 그냥 키보드만 연결이 되어 있고 여기 잘 보시면 힌지 사이를 통해 가지고 위쪽에 무언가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기판 핵심 기판 자체는 여기 위에 붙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뭐 아무리 찾아봐도 나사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찾아냈습니다 이게 스티커거든요 이게 좀 두꺼운 스티커인데 요 밑에 보면 요렇게 나사가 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거를 어느 정도 뜯어내야 될것 같아요. 이게 완벽하게 뜯어지지는 않는데 요 점은 조금은 감안을 해야겠습니다. 어, 의외로 깔끔하게 뜯어낸 것 같죠? 야, 근데 이게 없으니까 되게 좀 볼품이 없다. 이렇게 상판까지 분리를 다 했습니다. 아, 생각외로 좀 구조가 단순하면서 복잡한 듯 하네요. 여기 위에 이제 핵심 칩이 나오는 건데, 와 생각보다 되게 단촐하네요. 이 콩순이 모든 정보가 저장되는 핵심 칩은 이거고요. 위쪽을 보니까 키옥시아, 키옥시아가 이제 도시바 메모리거든요. 근데 메모리는 아니니까, 이거 아마 반대편에. 코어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코어까지 쓰였는지도 한번 살펴보죠. 어, 좀 궁금한데요. 요거는. 어, 요렇게 반대편에 보니까 G라고 해가지고 어떤 코어의 모습이 나오긴 했어요. 모델명이 GPL 32610인데, 보니까 제네럴 플러스에서 만든 IC 칩이라고는 하네요. 근데 저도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몰라가지고, 일단 뭐요 정도급에 들어가는 좀 저사양 칩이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그래서 콩순이 컴퓨터의 구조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작은 칩에 모니터도 연결이 되어 있고 키보드도 밑에 연결이 되어 있고 스피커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인 거죠. 어, 되게 어, 뭔가 허접하죠. 선이 빠지지 않게 글루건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놨는데 이 마감도 깔끔하지가 않고 지금 잠깐 만졌는데 여기 납땜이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납땜을 새로 해야겠어요. 일단 이 한정된 공간 안에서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싱글보드 컴퓨터 SBC라고 하는데 이런 게 필요해요. 얘는 이제 오드로이드라고 한국산 안드로이드 SBC인데 이 기판 자체가 안드로이드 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연결하는 디스플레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콩순이 컴퓨터에 달려있는 이 디스플레이를 떼어내고 이 LCD로 바꾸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칩을 뜯어내고요. 야, 요게 없어진다 생각을 하고 요만큼을 이제 LCD 크기에 맞춰서 요렇게 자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이제 핵심, 요게 이제 오우드로이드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덮는 거죠. 아니 그럼 이게 두께가 안 되지 않나요? 하실 수 있는데. 요러, 마찬가지로 요만큼을 잘라내가지고 이 검은색 자체는 약간은 튀어나오게 설계를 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야지 이제 방열도 좀 되고 어느 정도 성능도 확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 계획 자체는 어, 이론상으로는 될것 같거든요. 자, 실제로도 가능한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있는 디스플레이는 요렇게 떼어내고요. 이렇게 슝 하면 빠지죠. 이렇게 기초 골격만 남겨둔 상태에서 이 디스플레이 크기만큼 여기를 잘라내면 되겠죠. 예, 아주 깔끔하게 잘리진 않는데, 일단 잘리고는 있습니다. 아, 이렇게 겨우 다 잘라가지고, 여기 상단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딱 들어가게 제달을 했고요. 여기 상단에도 이렇게 약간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얘가 덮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게 제작했습니다. 을 그럼 남은 거는 이제 이 키보드를 연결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안드로이드든 컴퓨터든 얘를 USB로 연결을 하려면 아두이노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두이노도 주문도 하고 여기 더좀 치울 겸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분해된 상태인데요. 따로 뭐 회로나 이런 거는 건들지 않았기 때문에 키보드에서 여기 on/off 위치를 눌러주면. 이렇게 화면이 켜지는 게 보이죠 우선 이 키보드를 살펴봐야 되는데 키보드를 쭉 올라가다 보면 이 20핀짜리 FFC 케이블 있죠 이줄한개한 한 개가 다 1번부터 20번까지 신호인데 키보드 알파벳 예를 들어서 W는 좌측, 상단, 우측 세 개의 신호가 연결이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10번, 15번, 17번 신호가 동시에 입력이 되면 콩순이가 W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2.25 피치 보드로 변환하는 커넥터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리고 여기 잘 보면 번호가 있거든요. 이줄한개한 한 개의 번호가 좀 커지는 거죠. 그 다음에 뭐 1번, 2번, 3번 신호를 동시에 주면 뭐가 입력되는지 노가다를 해서 알아내고요. 알아낸 거를 이 아두이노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서 우리가 W로 누르면 아두이노가 몇 번, 몇 번이 눌렸는지 체크를 하고 이제 그거를 컴퓨터 W로 변환을 시키는 거죠. 되게 얇으니까 그냥 요 밑에, 요런 식으로 이제 숨기면 될것 같고 이 키보드는, 어, 다는 못할 것 같고요. 게임에서 자주 쓰는 WASD랑 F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중간에 부품 구하고 뭐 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어요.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일단 외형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릴게요. 상단을 보면 여기 오드로이드 방열판이 튀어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마 여기 위에 있으니까 뭐 방열이 조금 더잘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여기 안쪽을 열면 여기 아래에 있는 키보드는 기존의 어떤 홍순이 키보드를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있는 디스플레이. 기존이랑 호환이 안 돼서 조금은 갈아 끼우긴 했는데 다시 작업을 해 가지고 기존에 있는 이 콩순이 필름을 다시 붙여서 아이 콩순이 감성을 다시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기존에 콩순이 마우스가 있어 가지고 얘를 좀 활용해 볼까 했었는데 이게 클릭부가 좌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블루투스로 연결해가지고 일반적인 무선 마우스를 이용하기로 했어요. 기존의 마우스 구멍으로 선이 딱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겉에서 봤을 때는 되게 심플한 구성이 되는 거죠. 전원 케이블을 딱 꽂기만 하면 자동으로 전원이 이렇게 켜졌어요. 와. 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LCD가 오드로이드에서 같이 파는 건데 시야각도 그렇고 와썩 좋지는 않네요. 일단 얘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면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거든요. 그래서 어 요런 식으로 어떤 설정이나 이런 거 안드로이드랑 똑같죠. 근데 약간의 커스터마이징이 되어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오드로이드 세팅에 들어가면 CPU 항목 들어가서 클럭을 어떻게 설정할 건지 오버클럭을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어떤 다양한 약간의 어떤 커스터 마이징 그런 기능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안드로이드 기반이고 플레이스토어까지 이렇게 켤 수가 있습니다. 그럼 PC 게임을 어떻게 하냐? 제가 얼마 전에 클라우드 게이밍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죠. 지포스 나우를 여기서 하려 했는데 로그인이 잘안 돼가지고 스팀 링크를 이용해서 한번 게임을 해볼 겁니다. 먼저 배그에 들어왔는데요. 와 이거 화면 품질이... 움직이... 너무 안 좋다 이게 좀 어두워서 그런 것 같은데 아마 게임에 들어가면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대기 상태인데 마우스는 뭐 아까도 확인했으니까 잘 되고요 W를 누르면 앞으로 가고요 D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A를 누르면 왼쪽으로 S를 누르면 뒤쪽으로 <laughs> 와다 됐습니다 오, 이렇게 이제 콩순이 커맨더로 게임을 하면 되는 거죠 이제 화면이 잘 보이게 각도를 조금 바꿔 봤는데 상호 작용도 잘 되고요. 양이 총 같은 것도 이렇게 아, 먹어지고 총 두어, 총 두란 말이야. 눈 앞에 보이면 아주 어 사이트도 있다. 저 사이트 에 먹자. 오케이. 근데 문제가 제가 탭을 연동을 안 해놔가지고 이거 사이트를 <laughs> 장착을 못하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달려, 달려, 달려. 어, 나이 사냥감이 어디 없나? 오, 야 누가, 누가, 누가? 아, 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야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아씨, 안 보이네. 이게 아 사운드가 없어가지고, 야, 일단 정착하겠다. 작전장. 뭐야? 야, 너 어디 있었어? 잠깐만 있어봐. 이거 핵 아니야? 이거 핵 아니야? 핵? 아, 핵은 아닌 것 같죠? 자 이렇게 콩순이 컴퓨터를 개조해서 배그를 해봤는데요. 꼭 배그가 아니더라도 얘는 안드로이드가 깔려있으니까 뭐 다른 안드로이드 게임이나 뭐 웹서핑 아니면 다른 어떤 어... 생산적인 활동을 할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능은 하죠. 물리적인 외형을 그대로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기는 남네요. 그래도 고사양 게임을 돌리려면 요런 방법 말고는 딱히 없을 것 같더라고요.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공간이 조금만 더 있었어도 이런거 아, 넣어가지고 아 진짜 컴퓨터 윈도우 뭐, 썬더보트 연결해서 외장 그래픽 이런 거 했을 텐데 아, 좀 아쉽네요. 요거는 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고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옵시다.